안녕하십니까? 노년내과 전문의 박현태입니다. 오늘 아주 충격적인 경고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물 하루에 몇 잔 마십니까? 건강하려면 하루 8잔, 2리터는 마셔야 한다고 철석같이 믿고 계시죠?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특히 60세가 넘은 여러분의 콩팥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건강상식은 나이 든 몸에는 맞지 않습니다. 지금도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 맹목적인 물 마시기 때문에 콩팥에 심각한 과부하가 걸려 신장 기능이 급격히 나빠지는 것을 저는 수십 년간 현장에서 너무나 많이 목격했습니다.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이 습관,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물은 우리 몸의 70%를 차지하는 생명 그 자체입니다. 물이 없으면 우리는 단 며칠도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이 생명의 물을 대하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달라져야 합니다. 그 핵심에는 바로 콩팥 신장의 노화가 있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며 노폐물을 걸러내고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핵심 장기입니다. 이 중요한 콩팥이 노화되면 기능이 서서히 그리고 영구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콩팥 기능이 100%에서 50% 이하로 떨어져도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노화된 콩팥에서 가장 큰 문제는 소변 농축 능력이 저하되는 것입니다. 콩팥 안에는 수백만 개의 네프론이라는 미세한 필터가 있는데 나이가 들면 이 네프론의 수가 줄어들고 기능도 약해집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피를 거르는 필터인 사구체가 딱딱해지는 사구체 경화증이 진행되고 콩팥 조직 자체가 섬유화되어 굳어집니다. 이렇게 낡고 굳어진 필터는 노폐물은 제대로 거르지 못하면서 정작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은 내보내고 수분 조절 능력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콩팥이 매우 효율적으로 움직여서 많은 물이 들어와도 필요한 양만큼만 흡수하고 나머지는 고농축된 소변으로 배출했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콩팥의 필터링 능력이 떨어져 들어온 물을 제대로 농축시키지 못하고 희석된 소변으로 자주 배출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건강에 좋으니까라는 이유로 물을 과도하게 마시면 콩팥은 쉬지 않고 일해야 하는 과부하 상태에 놓입니다. 마치 낡은 기계에 무거운 짐을 계속 싣는 것과 같습니다. 무리한 작업은 결국 기계를 고장나게 만들고 우리의 콩팥도 마찬가지로 수명을 단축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콩팥 기능 저하의 또 다른 원인은 바로 항이뇨 호르몬의 문제입니다. 항이뇨 호르몬은 우리 몸의 수분 상태를 감지하여 콩팥이 물을 재흡수하거나 배출하도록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와 반응이 둔해집니다. 물이 부족해서 몸에서 물을 잡아두라는 신호를 보내도 콩팥이 그 신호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수분이 과도하게 배출되거나 반대로 물이 너무 많을 때도 배출 조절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기능 저하가 시니어의 물 섭취를 더욱 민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물론 물 섭취가 부족하면 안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의 점도가 높아져 끈적해지고 이는 혈관이 막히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탈수 상태는 혈압을 떨어뜨려 어지럼증이나 낙상을 유발할 수 있고 만성 탈수 상태에 빠지면 요로 감염, 신장 결석, 변비 같은 문제도 쉽게 발생합니다. 노년층에서는 갈증을 느끼는 감각, 즉 갈증 중추의 민감도가 둔해져서 물이 필요한데도 갈증을 잘 못 느껴 만성 탈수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물을 의식적으로 마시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양이 문제가 됩니다. 콩팥 기능이 저하된 시니어에게 맹목적인 하루 2리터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특히 물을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는 습관은 치명적입니다. 단시간에 과도한 물이 체내로 들어오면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낮아지는 저나트륨 혈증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의학적으로 말하는 물 중독입니다. 저나트륨 혈증은 심각한 응급 상황입니다. 혈액 속의 나트륨은 세포 안팎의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물이 과도하게 들어와 나트륨 농도가 떨어지면 수분이 세포 내부로 몰리면서 세포가 팽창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 중 뇌세포는 이 변화에 가장 취약합니다. 뇌세포가 부풀어 오르는 뇌부종이 발생하고 이는 두통, 구역질, 혼돈, 발작, 심하면 혼수 상태나 사망에까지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심각한 저나트륨 혈증의 초기 증상이 단순 노화 증상과 매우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시니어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는 만성 피로감, 가벼운 어지럼증, 식욕부진, 근육 경련 등이 실은 물을 잘못 마셔서 생긴 저나트륨 혈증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을 무시하고 계속 물을 과하게 마시면 뇌부종이 진행되어 심각한 상황에 이르는 것입니다. 60대 이상 시니어는 콩팥 기능 저하와 항이뇨 호르몬 조절 기능의 약화로 인해 젊은 사람보다 저나트륨 혈증에 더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콩팥이 지금 과부하 상태라는 비상신호는 무엇일까요? 혹시 소변을 너무 자주 본다거나 평소보다 소변량이 지나치게 많아졌다면, 그리고 밤에 잠을 설치며 화장실에 가는 야간뇨가 심해졌다면 이미 콩팥이 비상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야간뇨는 단순한 방광 문제가 아닙니다. 콩팥이 밤에 소변을 농축시키는 기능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루에 화장실에 8번 이상 간다면 빈뇨로 의심하고 물 마시는 습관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습관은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자, 이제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물의 양은 옆집 김씨 아저씨와 다릅니다. 몸무게와 활동량, 그리고 소변의 상태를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가장 과학적이고 안전한 기준은 체중 기반 계산법입니다. 공식은 간단합니다. 나의 체중 곱하기 30ml입니다. 이 30ml라는 기준은 우리 몸이 기본적인 생명활동, 즉 기초대사를 유지하고 호흡이나 피부를 통해 자연적으로 배출하는 수분을 보충하기 위한 최소한의 과학적인 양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인 분이라면 하루에 필요한 수분 총량은 60 곱하기 30ml, 즉 1800ml가 됩니다. 만약 체중이 더 적게 나가는 50kg의 여성분이라면 50 곱하기 30ml, 즉 1500ml가 적정량입니다. 반대로 체중이 80kg이 나간다면 80 곱하기 30ml, 즉 2400ml가 필요하겠지요. 이 공식은 대한신장학회를 비롯한 주요 기관에서 일반적으로 권장하는 건강한 성인의 기준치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계산된 총량은 순수한 물뿐만 아니라 식사를 통해 섭취하는 모든 수분, 즉 국, 찌개, 채소, 과일 등에 포함된 물을 포함한 하루 수분 총량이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시니어의 경우 식사를 통해 하루 약 500ml에서 800ml 정도의 수분을 섭취합니다. 따라서 순수한 물은 이 총량에서 식사로 섭취하는 양을 뺀 나머지 대략 1.2리터에서 1.5리터 정도를 목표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적합합니다. 활동량에 따른 보정도 필요합니다. 만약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을 했다거나 날씨가 더워져서 땀 배출량이 많아졌다면 섭취량을 200ml에서 300ml 정도 늘리는 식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오히려 수분 배출을 늘리기 때문에 이러한 음료를 마셨다면 마신 양만큼 순수한 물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반대로 활동량이 적거나 추운 겨울철에는 계산된 양보다 조금 줄여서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맹목적으로 남을 따라하지 마시고 자신의 콩팥이 보내는 소리에 귀 기울여 이 계산법을 유연하게 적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소변 색깔을 통한 탈수 및 과수분 자가 진단입니다.
여러분의 소변 색깔은 콩팥이 보내는 건강진단표입니다. 가장 좋은 상태는 옅은 레몬색 또는 엷은 맥주색입니다. 이 색깔은 체내의 수분이 적절히 유지되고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소변 색깔이 콜라색처럼 짙고 진하다면 탈수 위험이 높다는 신호이므로 물을 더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 첫 소변이 짙을 수 있지만 낮 동안에도 짙은 색이 유지된다면 만성 탈수를 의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소변이 너무 투명하고 맑아 물처럼 보인다면 그것 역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과도한 물 섭취로 인해 콩팥이 노폐물을 충분히 농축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소변이 지나치게 맑다면 당분간 물 섭취량을 줄여 콩팥의 부담을 덜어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매일 소변을 보실 때마다 이 색깔을 확인하여 그날그날의 물 섭취량을 조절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물을 억지로 더 마시면 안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콩팥이 이미 약해져 있다면 물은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 물을 과도하게 마시라는 것은 댐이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계속 물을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이 네 가지 질환이 있다면 주치의와 상의 없이 물을 과하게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첫 번째 위험군은 만성신장 질환자입니다. 콩팥 기능이 이미 50% 이하로 떨어진 만성 신부전 환자는 수분 배출 능력이 현저히 저하됩니다. 이분들은 물을 과하게 마시면 몸에 물이 고이기 시작합니다. 발과 종아리가 붓는 부종이 생기고 신장에서 처리하지 못한 수분이 폐로 이동하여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까지 와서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만성 신부전 환자는 반드시 하루 소변량 더하기 500ml의 공식으로 물 섭취를 엄격히 제한해야 합니다. 9는 신부전 심장 기능 저하 환자입니다. 신부전은 심장이 피를 온몸으로 제대로 펌프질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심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데 물까지 과도하게 마시면 혈액량이 급격히 늘어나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이미 약해진 심장이 더 무리하게 되면서 심장 기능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신부전 환자 역시 주치의의 지침에 따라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세 번째 위험군은 간경화 환자입니다. 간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된 간경화 환자는 알부민 합성이 어려워 혈액 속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이로 인해 배에 물이 차는 복수나 다리가 붓는 부종이 생기는데, 이때 물을 많이 마시면 이러한 증상이 급격히 악화됩니다. 네 번째 위험군은 특정 약물을 복용하는 분들입니다. 일부 고혈압 약이나 특히 만성통증에 복용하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우리 몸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에 직접 영향을 미칩니다. NSAIDs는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을 줄여 신장 기능을 갑자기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 억제제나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 같은 일부 고혈압 약물도 콩팥 기능에 따라 수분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약 복용 중 물을 무작정 늘리면 저나트륨 혈증을 더 쉽게 유발하거나 콩팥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자신의 주치의와 상의하여 정확한 수분 섭취 가이드라인을 정해야 합니다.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콩팥이 젊어지려면 물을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가 중요합니다. 물을 독이 아닌 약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섭취 전략 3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마시는 시간은 기상 직후입니다. 우리는 자는 동안 땀과 호흡으로 약 500ml가량의 수분을 배출하여 가벼운 탈수 상태가 됩니다. 이때 혈액의 점도가 가장 높아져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위험이 올라갑니다. 따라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두 잔을 천천히 마시면 혈액 점도가 낮아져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숙변 제거에도 도움을 주며 심뇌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식사하기 30분 전에도 한 잔 마시면 위액이 희석되는 것을 막으면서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예방할 수 있고, 잠들기 1시간 전에 소량의 물을 마시면 야간 탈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 야간뇨가 심한 분은 잠들기 전 2시간 동안은 물 섭취를 엄격히 제한해야 합니다. 이것이 야간뇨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마시는 방법은 조금씩 자주입니다. 물을 절대 벌컥벌컥 마시지 마십시오. 이는 신장에 충격을 주고 저나트륨 혈증을 유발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마치 약을 먹듯이 30분에서 1시간 간격으로 종이컵 반잔 정도, 약 100ml 내외의 물을 나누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잊어버리기 쉽다면 휴대폰 알람을 1시간 간격으로 맞추거나 TV를 볼 때 광고가 나올 때마다 한 모금씩 마시는 것도 좋은 요령입니다. 항상 눈에 보이는 곳에 작은 물컵을 두어 시각적으로 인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나누어 마시면 콩팥이 한 번에 처리해야 할 부담이 줄어들어 수분 흡수율과 배출 효율이 모두 높아집니다. 물을 마실 때 입안에 잠시 머금었다가 천천히 넘기는 것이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물의 온도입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의 모세혈관을 수축시키고 소화 기능을 방해할 뿐 아니라 심장에도 좋지 않습니다. 특히 시니어는 차가운 물을 갑자기 마시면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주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지근하거나 약간 따뜻한 물이 체내 흡수가 빠르고 콩팥에 부담을 적게 줍니다. 시니어에게는 특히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 건강에 가장 이롭습니다. 추가로 물 대신 수분을 채울 수 있는 건강한 방법도 있습니다. 수분 섭취는 순수한 물이 가장 좋지만 물맛이 심심하다면 오이, 수박, 멜론, 샐러리와 같은 수분 함량이 높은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오이는 95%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고 칼륨 함량이 적절하여 신장 부담 없이 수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만성 신장 질환자는 칼륨 수치가 높을 수 있는 과일과 채소는 주치의와 상담 후 제한해야 합니다. 미역이나 다시마를 우려낸 물, 혹은 보리차나 현미차처럼 구수한 맛이 나는 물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설탕이나 액상과당이 첨가된 음료는 콩팥 건강에 매우 해로우니 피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물 섭취량 조절만큼 중요한 것은 물과 함께 염분을 적절히 조절하는 저염식 습관입니다. 염분 섭취가 늘어나면 수분 배출도 늘어나 콩팥이 계속 무리하게 됩니다. 짜게 먹으면서 물을 많이 마시면 콩팥은 두 배로 힘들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국물 요리를 줄이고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콩팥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어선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린 단호한 경고와 구체적인 지침들 잘 들으셨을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이 바로 실천해야 할 하루 1분 콩팥 지키는 습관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지금 당장 여러분의 체중을 30ml와 곱해서 하루 수분 총량을 계산하십시오. 그리고 식사로 섭취하는 양을 제외한 순수한 물 목표량을 정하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콩팥이 과로하지 않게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투명한 물병에 그 목표량만큼만 물을 담아 시각적으로 확인하며 하루 동안 나누어 마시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벌컥벌컥 마시는 것이 아니라 30분에 한 번씩 조금씩 마셔야 합니다.
이 습관이 여러분을 치명적인 저나트륨 혈증으로부터 보호할 것입니다. 셋째, 소변 색깔을 매일 아침과 저녁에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옅은 레몬색이 목표입니다. 너무 짙거나 너무 맑다면 물 섭취량을 조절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이 1분 확인 습관이 만성 탈수와 신장 과부하를 동시에 막아줍니다. 이 세 가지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콩팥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신장은 한 번 나빠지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올바른 습관을 들이면 콩팥의 노화 속도를 늦추고 건강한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관심을 가진 만큼 건강해집니다. 기억하십시오. 콩팥이 젊어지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바뀝니다. 콩팥 건강을 지키는 것은 곧 활력 넘치는 노후를 설계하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오늘부터 물 마시는 습관을 바꿔 콩팥을 편안하게 해주십시오. 저의 조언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다음 영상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함께 고민하는 노년내과 전문의 박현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중요한 정보를 널리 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